안녕하세요. 이번엔 사슬 만드는 법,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 기둥코 만드는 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에 실을 걸을 때 저는 손에 땀이 많이 나는 편이라서 그럴 때는 실이 잘 안 끌려와서 너무 코가 단단하게 만들어지거나 너무 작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보통 때는 이렇게 안 잡거든요. 그런데 손에 땀이 많이 안 날 때, 이렇게 건조할 때는요, 한번 여기를 감아줘요. 이런 식으로 한번 감아주고 이렇게 코를 만듭니다. 실이 조금씩 끌려와가지고 어느 정도 매듭이 일정하게 지어집니다. 일단 그렇고요. 먼저 사슬을 만드는데 실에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가져다 대세요. 가져다 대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가까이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실을 끌고 와서 쭉 단단하게 매듭을 지어줘요. 그 다음에 코바늘의 굵기만큼 어느 정도 너무 좁지도 크지도 않게 바늘에 걸린 크기가 일정하게 해줍니다. 계속 연속으로 원하는 사슬 수만큼 사슬을 만들어줍니다. 어, 저는 일단 다섯 개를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사슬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사슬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이 마지막 사슬은 짧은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사슬을 한 개 만들어 주었고요. 이게 이제 기둥코가 될 것입니다. 뒤로 한 코, 한 코, 두 코째에 짧은뜨기를 하는데요. 먼저 여기다가 사슬의 위쪽 부분에다가 찔러줘요. 그 다음에 실을 가져, 가지고 와서 두 개 걸렸을 때 한 번에 통과. 이게 짧은뜨기입니다. 이 줄에 넣고 빼고 모두 통과. 넣고 빼고 모두 통과. 넣고 빼고 모두 통과. 이렇게 실이 안 걸리게 조심해서 떠야 하거든요.
통과. 넣고 빼고 통과. 그 다음에는 긴뜨기. 긴뜨기를 할 때는 사슬을 두 개 올려줘야 돼요. 기둥코가 두 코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다 넣냐? 방금 두 코 한 거 밑에 이 코, 이 코가 이제 첫 코예요. 그러면 이제 긴뜨기는 한 번 감아서 푹 넣고 찔러 넣고 실을 끌고 와서 한 번에 빼기. 이게 긴뜨기입니다. 실을 감고 푹 찔러 넣고 가져와서 한 번에 빼기. 실을 감고 넣고 가져와서 한 번에 빼기. 여기까지 만들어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한길 긴뜨기를 떠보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짧은뜨기는 사슬을 한 코 기둥코를 주었고요. 긴뜨기는 두 코 기둥코를 주었어요. 그러면 한길 긴뜨기는 세 코, 세 코를 줍니다. 한길 긴뜨기는 좀 더 길기 때문에 짧은뜨기보다는 긴뜨기가 길고, 그래서 한길 긴뜨기는 한번 감아서 여기가 첫 코죠. 넣고 빼고 두 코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두 개 걸려있는 걸 뺍니다. 이렇게 되면 한길 긴뜨기가 완성. 감아서 넣고 빼고 두 줄 먼저 빼고 두 줄을 빼줍니다. 또 한번 감아서 걸고 와서 빼고 빼고 감아서 넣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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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서 넣고 빼주고 두 줄 먼저 통과, 두 줄 통과. 이렇게 되면 맨 밑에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죠? 이거를 먼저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